태연아, 군대 가서 잘 있다가 훈련 잘 받고 신보 잘 오고 있다 오니라. <laughs> 아이고, 우리 현욱이 벌써 태연이가 군대 가고 그새 커갖고.
그렇게.
<laughs>
응.
하나씨가 모든 일을 다 알고 있어. 군대 가면 얼마나 고생하고 그런 줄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다 알고 있는데 오면은 자세한 얘기를 해주려고 했어. 저가 아버지가 군대 생활에서 모를 것이고 저 처음 군대 간 게 군대가 무엇인 줄 모를 것이고 그래서 알고 있으라고.
아, 6년 했어요.
6년 7개월을
6년?
응.
아, 6년 7개월. 응.
그참에 생각해봐라. 6년이라는 세월을 군대에서 혼자 있는 게 처음에
응.
그때 전장이 막 끝나고 참이라 조금
얼마나
음.
엄격했지.
음.
그러게 말인 게 그러게 너가 마도 고생했지.
음. 그렇지. 음.
없는 가정생활에 이제 생각해보면 남편 없이
음.
고생했어.
어저께도 또. <laughs>
에? 면회를 아무도 안 갔어?
응.
어머니가 왜 면회 안 갔어?
못 갔어 그때는. 나도 그때 나이 어리고 이제 아버지 할아버지 계시고 가라기야 또 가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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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는 면회 한 번을 못 왔어.
어. 어.
한 동네에서 선이 갔는데 단 사람들이 면회 신청을
한 사람들은 엄마 아버지 마누라 애기 그냥 다 갔대. 딴 사람들은
다 왔어.
아. 어.
나는 망구 혼자가 콜라에 살고 그런 게 올 사람이 없어.
어.
아버지하고.
어.
근데 난 면회 신청이 왔단 말이요.
어.
내가 뭐좀 딱 공국을 보는 판인데 내 군대에 내가 공국을 봤어. 딱 나간 게 아이 우리 식구는 없지 딴 식구들 만졌으니 어쩌겠어.
음,
그 피눈물 빠졌대, 피눈물.
아.
그래서 들어버렸어.
아.
재신청을 해서 나오라고 막. 안 나간다고.
아.
얼마나. 하도 그 식구가 와서 막 데리고 나가다시피 나오라고.
어. 음. 음.
그래서 나가서 본 게 단단 떡이야 무엇이야 막 해갖고 살아.
음. 그, 어,
몇 개겠냐. 다 눈물이 겨워서 몇 개겠어. 그래서
우리 식구가 없은 게,
그러지.
그런 생활을 그런 게 그 사람들은 좋다고 하지만은 나는 눈물 빠오는 현장이었어.
음, 음,
그래갖고 들어서 알아. 우리도
음,
현장을 한 사실인 게.
진짜 서운했겠네.
그게 낭참에 어머니가 콩 한 대를 나 여비를 해서 주려고 그 사람한테 주려고 도둑질해서 아버지한테 하나씩한테 들켜갖고 혼났다게.
그래서 서운했겠어. 음, 음,
그런 말을 듣지 어디 할 것이냐. 통한대를 도적질해서 내 여비 그 가는 사람들한테 붙여주라고.
아, 여비 주려고. 아,
그런 생활했어. 내가 그렇다면 나 가졌다면은 배가 고파서 숟가락을 두 숟갈 좀 없어 밤.
음, 음,
그런 군대에서 광매는 몰라. 광매한테 얘기 안 했어. 그런 얘기를. 그래갖고 내가 내 요령껏 미국 놈한테 그저 입혀봐갖고 내가 군대 행정을 봤어.
음, 음,
영어 행정을. 아이 너희들 생각할 때 영어가 무엇이냐 그 참에? 어? 생각을 해보면 알 것이요. 알파벳을 배우려고 얼음장을 요만한 놓고 어깨에 놓고 배웠어.
음, 음, 음.
춘천서 얼음장을
왜 얼음장을 놔?
250명 중에 2명을 뽑아. 그 내가 합격됐어야? 그때 얼마나 이빨을 갈아붙였겠냐.
대단. 그러니까.
몰라.
잠 안 자고 여기다 거시겠던가 잠 안
아.
아, 잠 안 잘라고.
잘라고.
그 참에 내가 거기에 빠졌을 참에 어쩌고 했냐면 공국계를 본 게 옷이 여러고 벌써가 딱 치여.
음, 음,
군대 같은 사람이 살아.
음,
딱 벌써를 친 게 두 번이 넘어.
음, 음.
새 것이. 그 훈련병들이랑 다 새 것이요. 그러면은 그로사지를 착착 빼놔. 나는 쫄병이라도 쫄병놈의 새끼가 그걸 건방져서 안 된다고 바꿔 신찬 소리를 신을 그런 소리 듣고 살았지만은 그놈을 딱 뺏어 준 게 선임하사 그래. 나 오단반만 바꿔줘라 바꿔줘라 그래. 아, 바꿔줘. 두 번 남은 게 가져가라고 그랬어. 그놈 사다 놔야 바꿔준 판이야. 그게 그 선임하다가 나를 기공단으로 뺐어. 다 훈련을 바꿔서. 근데 나는 양해섭이라고 그 사람 이름도 안 잊어버리고 있죠. 그 사람도 그럴 것이요. 전라북도 금산 사람이 금산. 근데 나는 어쩌고 저쩌든지 간에 군대 생활 때문에 친구들 잘 만나서 나는 편한 생활하고 있다 왔어. 근데 훈련은 그러고 지속했다 하는 것을 얘기해. 훈련은
생각하지 이제.
훈련 받으면 그것이 아니야. 그 사람을 대모시하는 것이야. 그런 것인데, 아, 지금은 밥 배부르게 먹는다면서, 예. 응? 부식이 있다면서, 부식이. 그 다음에는 된장국 한 가지 그뿐이야. 북한대에서 막 뜯어 고구마를 줬다가 한 개에서는 복이요. 내 복이다 이것이요. 그래서 그 먹을 때문에 식사. 아이고, 내게는 고구마가 한 개 들었네, 그래. 그런 생활이었어.
음.
그런데 지금은 밥은 충분히 먹는다면서. 예. 너 군대 생활 때는 밥은 먹었어? 우리 애들은 한 거 안 닦게. 한 숟갈, 두 숟갈 뜨면 없어. 두 숟갈 뜨면. 그런 생활을 했어. 근데 다른 사람 생활을 얘기한 것이고, 내 생활은 정규라고 목평 면장. 그 사람이 와서 식사당번으로 떨어져서 그런 사람이, 알아? 장교 식사당번으로. 그런 거 나는 참 대접받았지. 훈련 말씀에. 그 사람이. 거기서는 저 군대에서 그러냐? 밥 먹고 그걸 내버렸으면 내버렸지. 주저하네. 산 사람을. 그러니까 우리 식사당보다 가서 한 거로 가졌나? 밖에서로.
그때는 훈련 받을 때가 아니지.
기어.
훈련 받을 때 그랬어?
훈련 받을 때. 군대 생활했지만은 광매 군대 생활을 하면서 밥 한 거 안 닦여다 주냐? 백화 닦여다 먹었냐?
그때는 조금 밥은 배 안 고랐냐?
쉽게 해줬어.
배고파서 나는 면장질에 먹던 그 종교 때문에
그때는 그 꾸정물에 밥 남으면 내부 놈을 건져 먹었다고 하더만 군인들이.
참 편한 생활했어.
아, 진짜?
꾸정물에서.
나는 그 친구들 때문에 참 편한 생활했어. 먹으면 철조망 얘가 쳐졌어.
음,
총을 막 쏴.
어,
실지요. 막 쏴.
음.
그러면 그래 난 있잖아. 막 쏘면 고개만 들면 나는 뒤진다 그래. 그 고개를 못 들고 그놈을 휘어서 나가려면 하나 되는 사람도 있고 늦게 그지. 고개만 들면 너는 뒤진 게 고개 들지 마라 그래.
총알이랑 실제가 쏴. 그냥 막.
몰라고 사람 있는 데서.
그런 훈련이란 게 실제가 쏜단 게 이러고요. 돋보기라고 이러고 쓰고 그 철조망을 끼어나가는 신용을 해. 근데 총알실이 막 비어게. 그럼 고개만 빠딱하면 너는 뒤진 게 고개를 들지 마라. 근데 그 헬리베타가 그 강철말이 생겼는데 그거에 달았어. 어디서 뒤지기 안 뒤지려고 이러고 뒷꼭지로 기던지.